네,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사를 더 잘하는 마크 피터슨 교수님과 한국을 대표하는 신진 역사학자 신채용 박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크 피터슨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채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한국에 오셨나요?
예, 여러분 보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번에 책 새로 나왔으니까 좀 알려드리려고 여러 곳에 발표도 하고 사인회도 했습니다.
책을 궁금해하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책 제목이 우물 밖의 개구리가 보는 한국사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한국에는 우물 안 개구리라는 말 있잖아요.
그렇죠.
우물 안에는 이렇게 넓게 잘 안 보는 것 같다 한 건데, 제가 공부한 책이 한국 역사 관계한 책인데 원래는 이기백 선생 쓰신 책이에요.
네.
한국사 실론. 근데 그 책은 훌륭해요. 보니까 지도가 한국 외에 지도는 하나 없습니다.
아하.
한국에는 동양에, 한국에는 전 세계에 한 지도가 없어요. 조금 우물 안에 개구리 같대요. 한국 입장에만 보는 거예요. 한국 외에 다른 나라를 비교한다면은 아주 테란한 거 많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밖으로 다른 나라 비교한다면은 한국은 정말로 평화로운 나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살짝 살펴봤는데요. 문답 형식이더라고요. 역사학자인 신채용 박사님이 질문을 던지면 마크 피터슨 교수님이 답하는 형식인데요. 어떤 책인가요?
일단 이렇게 질문과 대답, 우리가 대화하는 형식으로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읽기가 쉽더라고요.
그렇죠. 저희 같은 사람들은 전공자이기 때문에 전문 용어를 많이 쓸 거 아닙니까? 근데 일반 대중 독자들은 그걸 어려워하니까 우리가 말하듯이 해보자. 특히 이제 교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한국사의 큰 어떤 주제 몇 가지를 가지고 우물 밖의 시선으로 얘기를 해보자 해가지고 그런 챕터를 구성해서 써봤습니다.
네. 책의 내용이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직접 알려주시겠어요?
네, 최근 3부 세 부분으로 앞부분은 한국 역사는 평화롭고 안정한 역사다 한 거예요. 우물 밖의 개구리 보는 한국 역사가 일반 한국 학계에 좀 다르다는 거예요. 한국에는 전쟁 많고 침략이 많이 당했다 하는 거예요. 난 그것 좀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좀 다른 것으로 해석합니다. 두 번째는 유교 관계, 아주 미안하지만 한국 내에는 유교를 많이 아시는데도 많이 오해도 해요.
음.
사실은 유교는 조선 초기, 조선 중기까지는 유교는 조선 후기하고 좀 달라요. 보통 우리 한국에서는 유교이라고 생각한다면은 부계 사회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남자 중심으로.
네.
근데 조선 초기는 안 그랬었어요.
어.
조선 초기는 상속은 돌아가면서 남녀, 아들, 딸 똑같이 좀 했었어요.
네.
또 아들 없으면은 딸에게는 재산을 다 주는 거예요.
네.
신사임당은 형제분 없어요.
음.
형제는 오빠는 남동생이 없어요. 딸 5명이에요.
네.
그러니까 재산을 똑같이 5분의 1, 5분의 1 나누어 줬습니다. 또한 조선 초기는 제사, 우리 보통 한국에는 제사라고 생각하면은 큰 집에 또 종손 이런 건데 조선 초기는 안 해요.
큰아들이 네.
조선 초기는 제사는 돌아가면서 좀 했었습니다.
돌아가면서.
네. 자, 순서대로 좀 남녀, 남녀, 아들, 딸 이렇게 돌아가면서 했었는데 제가 미국 사람으로 이게 이해가 갑니다.
음.
왜냐하면은 우리가 미국에서도 명절 때 가족끼리 모이잖아요.
네.
근데 어느 때 이모 집에 가요.
어.
어느 때 고모 집에 가요. 어느 때 작은 아버지 집에 가요.
돌아가면서. 네.
어느 때 우리 집에 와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거예요.
예.
한국에 옛날에 그렇게 했었어요. 유교를 부계 사회로 생각을 해서 유교를 비평하면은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군요. 제가 알고 있는 유교랑 좀 다르게 네.
다르게 해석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 요새 유교를 좀 버립시다 하는 운동이 있어요.
그렇죠.
하는데 나는 이거 틀린다고. 유교는 대단한 교리, 대단한 가르침 있다고 좀 생각하는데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오히려 조선 초기처럼 평등한 사회에 유교를 실행하면은 오히려 된다고 좀 생각해요. 3부는 선비문화, 시조까지. 난 시조를 많이 좋아해요.
아.
미국의 시조를 많이 쓰도록, 시조, 미국 말로 시조 쓰는 걸 영문으로 작성한 것에 운동이 있습니다.
시조를 영문으로 작성을 하는 걸. 어.
미국 내에. 시조가 그만큼 힘 있는 거야.
네. 어.
힘 있는 거예요. 또 3부, 저 책의 3부는 선비 문화 관계도 여러 가지를 좀 언급한데 선비를 사무라이하고 비교한 거예요.
음.
그래서 사무라이는 싸우는 사람, 사람을 칼로 죽이는 사람. 근데 선비는 붓 쓰는 사람, 붓, 펜.
붓 쓰는 사람.
그러니까 붓은 칼보다도 힘 있는 거예요.
문신.
그래서 지금 한국 문화는 세계적으로 일본 문화나 다른 문화를 비교한다면 아주 붓의 문화, 선비의 문화, 이거 대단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한 중고등학교 때 국어 시간에 보면은 아리랑 같은 거 배우면서 한민족의 고유 정서가 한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무슨 일만 있으면 항상 울어, 사람들이.
그렇죠.
옛날에는 그래서 무슨 스포츠 이벤트일 때 항상 그 폐회식 할 때 아리랑하고 울어. 이게 아니다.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네.
그 침략을 당한 횟수가 전 세계 어느 나라로 비교해도 적습니다. 요즘 최근에 월드컵이 있었잖아요. 유럽 사람들이 왜 월드컵에 그렇게 열광하느냐. 걔네들의 국경이 10년, 20년 단위 자주 바뀝니다. 땅 따먹기예요.
네.
우리나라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전쟁이 더.
그러니까 축구에 열광할 수밖에 없어요.
네.
우리나라는 오히려 신명나는 민족이에요. 흥, 그 사물놀이. 그래서 저는 아주 그 피터슨 교수님하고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제가 우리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몰랐나 새삼 깨닫게 되는데요. 이 책에서 한국의 성씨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세요. 김씨, 이씨, 박씨가 유독 많은 이유를 이 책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
김이 박은 어떠한 성씨였을까 생각해 본다면 모두 왕가입니다. 왕의 성이에요. 그러니까 김은 수로왕, 박은 박혁거세.
그렇네요. 박혁거세.
이씨도 서라벌 중에 하나예요. 서라벌의 육부촌, 이, 정, 최, 한국에 나타나는 성씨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 보기에는 왜 성씨가 이렇게 몇 개만 많을까 생각한다면은 한국의 안정한 역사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본에서는 일본 유학생 하나 계셨는데 우리 학교 오셔서 난 처음 만날 이름이 뭐냐 했더니 후지와라 해요. 후지와라.
후지와라.
네, 나는 후지와라 헤이안 시대 지배층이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의 역사까지 다 꿰고 계시군요.
그러니까 조금 일본 역사 조금 공부했으니까 그 여자는 제 이름을 제가 아니까 아주 겸손하게 아주 아주 아, 네, 제 이름을 아십니까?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 다음 순간에 중요한 말 했습니다. 우리는 많지는 않아요. 다 죽였습니다. 다른 나라의 왕조가 무너질 때 그 지배층을 죽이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은 원칙이에요. 백제는 그렇게 했어요. 백제의 성씨는 여덟 성씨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그것은 원칙대로 한 거예요. 다른 나라에도.
원칙대로.
근데 한국에 왜 원칙되지 않은 대로 가야서부터 수로왕의 김씨들, 김해 김씨들, 가야에서부터 신라까지, 신라에서는 고려까지, 고려에서는 조선까지는 평화롭게 넘어갔다는 것은 제 보기입니다. 근데 한국서는 주로 혁명, 아니 혁명이 있고 이렇게 왕조가 세웠다는 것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혁명은 없었습니다. 지배층이 계속하는 걸로 서로벌스부터 조선까지는 난 그렇게 한국 역사는 평화롭다고, 그렇기 때문에 김, 이, 박 많다는 것으로 결론 내는 겁니다.
네. 우물 안이 아니라 우물 밖 개구리 입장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셨고요.
네.
자, 이 책을 통해서 신채용 박사님도 소개하고 싶은 구절이 있으실 텐데 어떤 구절인가요?
생활에 좀 관련된 부분, 온돌 이야기를 좀 써봤어요.
네.
교수님하고. 우리하고 일본하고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신발 벗는 문화예요.
네.
왜 그럴까? 침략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침략이 그렇게 많다면 신발 벗을 수 없습니다.
그러네요.
중국 보세요. 중국이 왜 만리장성을 쌓았을까? 그 북방 이민족들이 수도 없이 대륙을 침략을 하니까, 또 중국 사람들은 식탁 문화잖아요.
그러네요.
침대, 신발 신고 생활하잖아요.
빨리 뭔가 전쟁이 일어나면
서양 사람들처럼. 그러니까 중국은 평균 왕조의 수명이 200년입니다. 일본도 미국의 문호를 개방될 때까지 외세의 침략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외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온돌에서 자는 거. 못 일어나잖아요. 못 일어나는데 어떻게 해. <laughs> 예.
몸이 노곤하니 아주 좋다라고 하시죠.
그래서 이것도 분명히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역사와 관련이 깊겠다. 어느 정도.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정말 모시기 어려운 저자 두 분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우리 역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이 책, 한국에서 내주셔서 피터슨 교수님과 그리고 신채용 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발간한 책도 날개 돋친 듯이 팔려서 베스트 1위 요 정도 기대하시죠?
그래요. 그래요. 베스트셀러 되게. 네, 그래요.
네, 감사드립니다. 자, 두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